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제자들은 은혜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입니다. 은혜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. 은혜 안에 있어야 복음의 증인으로 많은 사람들 앞에서 들은 바대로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다는 거죠. 이 은혜를 우리가 한 구절 성경으로 설명한다면 로마서 3장 24절이에요.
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.
이게 은혜예요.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하심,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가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는 거예요. 이게 뭐예요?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값 지불해 주신 사건입니다. 그래서 이게 은혜예요. 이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, 우리가 구원받은 자가 된 거예요. 여러분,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 제자들은요, 늘 이 은혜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은혜에 머물러 있으면 예수님이면 되는 거예요. 이게 바로 기쁨과 성령이 충만한, 성령이 역사하는 사람들이에요.